안녕하세요. 한글의 자음자와 모음자 십이 차시 자음, 지읒과 치읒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표준한국어 사십 쪽, 사십일 쪽, 익힘책 삼십이 쪽, 삼십삼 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자음 시옷에 대해서 배웠었는데요. 오늘은 자음 지읒과 치읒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학습 목표는 자음자, 지읒, 치읒을 읽고 쓸 수 있다입니다. 표준한국어 사십 쪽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 한 아이와 어른이 버스를 기다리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바람인지 무언가 날아가고 있죠? 정류장도 보이고요. 뒤로는 건물들도 보입니다. 이 그림에서는 어떠한 단어를 배울 수 있을까요? 자, 먼저 첫 번째 단어는 모자입니다. 모자. 아까 그림에서 날아가는 모자를 봤었죠? 이렇게 여러 가지 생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생긴 모자들이 있는데 이런 모양도 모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고자 하는 지읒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모자. 네, 다음은 바지입니다. 바지. 자, 여러분들이 많이 입는 형태의 옷이죠. 밑에 하의 쪽에서 거의 남자들은 거의 매일 입는 형태고요. 여자들도 가끔씩 입는 바지입니다. 다음은 치마입니다. 어, 여, 남자들도 뭐 입을 수는 있지만 보통은 여자들이 많이 입는 옷의 형태죠. 자, 그럼 지읒과 치읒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지읒입니다.
즈, 즈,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즈, 즈.
자, 이제 치읒의 소리를 듣기 전에 치읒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면 지읒에 위에 분홍색 획이 추가가 되면서 치읓이 되었죠. 그럼 치읓의 소리는 어떨까요?
치, 치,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 치,
자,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즈, 즈, 치, 치,
네, 구별이 되나요? 더 구별을 잘해보기 위해서 사십일 쪽 이 번 들어봅시다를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글자입니다.
자, 자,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네, 자라고 하죠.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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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하면 자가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글자예요.
차, 차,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차,
네, 치하고 아가 붙으면 차, 차, 빨리 하면 차, 차가 되죠. 비교해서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삼 번 읽어봅시다입니다. 먼저 자음 지읒인데요. 네, 모음 아, 야, 어, 여, 이는 하늘색 칸에 들어갈 수 있고요. 모음 오, 요, 우, 유, 으는 녹색 칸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조합된 글자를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차, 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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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조, 조.
잘 들어보았죠? 다음은 치읓입니다. 치읓도 마찬가지로 모음 다섯 개는 하늘색 칸에 들어가서 완성이 되고요. 이 밑에 있는 녹색 칸 모음 다섯 개는 이 아래쪽에 들어가서 글자가 완성이 됩니다. 완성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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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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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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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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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츠, 츠.
네, 이제 잘 구별이 되나요? 다음은 글자를 써볼 텐데요. 앞에서 들어보았던 자와 차, 그 다음에 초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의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쓰고요. 두 번째로는 반대 오른쪽 대각선으로 짧게 씁니다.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요. 마지막으로 가운데 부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면 글자 자가 됩니다. 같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첫 번째 획을 쓸 때 이어서 쓰는 게 중요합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길게 쓰고요. 나머지 짧은 획수 오른쪽 방향으로 내려가면서 씁니다. 자, 다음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요. 가운데 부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주면 글자 자가 됩니다. 다음은 차입니다. 자의 위에 있는 획수가 하나 붙어있는 모습인데요. 이 차를 쓸 때에는 이 붙은 첫 번째 이 부분을 먼저 써줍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써주고요. 다음은 자자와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다가 대각선으로 길게 써줍니다.
다음은 반대 방향으로 짧게 대각선으로 써주고요. 다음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써주고 마지막으로 가운데 부분에서 짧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줍니다. 자, 이렇게 쓰면 차자가 완성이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첫 번째 하나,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다가 대각선 아래로 둘, 자, 셋, 위에서 아래로 넷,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섯. 자, 차자죠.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대각선을 이어서 그 다음에 짧게 왼쪽에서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위에서 아래로, 가운데 부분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쓰면 차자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초인데요. 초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있는 획수 왼쪽에서 오른쪽을 먼저 써주고요. 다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그어줍니다. 다음에 반대편 대각선 방향으로 써주고요. 자, 밑에 있는 조그만 획수 위에서 아래로 써준 다음에 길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써주면 글자 초가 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대각선으로 둘, 다시 왼쪽에서 오른쪽 대각선으로 셋, 위에서 아래로 넷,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길게 다섯. 자, 이렇게 쓰면 초자가 됩니다.
오 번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자, 선생님이 세 개의 글자를 읽을 텐데요. 여러분들은 뒤에 있는 부록 자모카드를 활용을 해서 그 글자를 듣고 글자를 만들어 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차, 차. 일 번, 차, 차. 네, 어떤 글자일까요? 다 만들었나요? 자, 정답은 차입니다. 모음 아와 자음 치읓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글자죠. 자, 다음 이 번입니다. 주, 주. 이 번, 주, 주. 네, 어떤 글자일까요? 이 소리를 쪼개면 지우, 지우가 되죠. 그래서 이 글자, 지와 모음 우가 붙은 주가 됩니다. 주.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지, 지. 삼 번, 지, 지. 어떤 글자일까요? 정답은 지입니다. 자음 지읒과 모음 이가 결합된 이 글자였습니다. 다음은 익힘책인데요. 페이지 삼십삼 쪽입니다. 보면 그림을 보고 낱말을 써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위에 모자, 머리가 있을 때 머리에다 위에 쓰는 형태는 다 모자입니다. 이, 이것과 이것은 다르죠. 다르게 생겼지만 머리에다가 쓰는 것은 다 모자라고 합니다. 선생님하고 한번 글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처음에는 모, 자, 됐죠? 모자라고 썼죠. 두 번째, 이건 뭐였죠? 거의 여자들이 입는 밑에 하의. 이거는 치마입니다.
네, 치마. 마지막으로 남자아이들이 주로 입는 이 바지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모자, 치마, 바지죠? 오늘은 자음 지읒과 치읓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자음 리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